어, 어, 비 온대 이틀 동안 내일하고 모레. 아, 이제 한여름이요. 올 여름, 올 여름에는 얼마나 올라갈까? 여- 온도가. 아니야?
주차 모드를 시작합니다.
야, 필리핀은, 필리핀은 많이 더워? 진짜 많이 더워? 근데 겨울에 갔잖아. 겨, 겨울에 갔는데 더웠어? 아, 아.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야, 겨울에는 저기, 어? 처갓집 가서 좀, 어, 하고, 완전 힐링 아니야?
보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겨울에. 어, 오토바이 타고, 어? 말 안 들으면 드럼통에 묻어갖고 저수지다가 집어내밀고, 그래, 안 그래? 어? 어디, 어디, 막 땅, 땅에다 파묻는 거야. 똥통에다가. 시골 가면 이렇게 똥통을 파놓잖아. 땅바닥에다. 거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그지? 야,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야,
약 오백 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주환이 또 많이 묵고 온 거 아니야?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죠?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막 많이 묻어놓고 온 거 아니야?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음, 야, 참. 고생이 많어, 이주환이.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야.
호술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뭐 오늘 화이팅해. 시작도 안 했잖아, 이주환은. 아, 아침에 주로 뭐 먹어? 요구르트? 점심을 빵빵하게 먹으려고? 아, 대충? 멋쟁이네. 어? 어, 아하, 아하. 그렇군요. 멋있어.